안녕하세요, 최콧털 캠핑입니다. 올해도 저희가 장박을 할 예정이어서 시월 초에 직접 방문해서 장박 예약하고 선입금까지 이제 다 해놓은 상태였는데 어제 갑자기 사장님한테 전화가 오는 거예요. 캠핑장 카라반 허가 문제로 인해서 신고를 당해가지고 저희 장박을 받을 수 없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정말 미안하지만 환불을 해주거나 아니면 근처에 같은 가격으로 그 해당 캠핑장 연결을 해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해당 신상 캠핑장을 검색을 해보려고 했는데 아, view가 약간 저희 스타일이 아니었어요. 그런 와중에 저희가 몇 번 갔던 캠핑장인데 남양주의 휴림 캠핑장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해당 캠핑장에 이제 장박 자리가 나, 몇 군데 남아있다고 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텐트하고 간단한 것만 싣고 부랴부랴 남양주 휴림 캠핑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 여기 있었어요.
여기 여기도
네, 두 팀 와가지고 여기, 여기 하나 저기 하나 이렇게
여기도 좋아.
한들이.
어, 근데 여기 엄청 넓지?
여기 여기 이 라인부터 끝까지 감싸있죠.
아,
맞아, 맞아.
그리고 여기
주차는 저쪽에.
응.
여기가 낮에 햇볕도 잘 들어오고 전망도 좋고 이 자리하고 앞에 그냥 딱 앞에 땅 풀기장.
아, 맞아.
아, 좋네요.
그래, 우리 좀 view가 있어야 돼.
아,
여기 이 자리도 좋고.
그니까 나도 이 나무 너무 예쁘다. 어, 너무 마음에 들어.
여기 이제 집이 정면이고.
아, 그러네. 아, 이거지. view가 좋으네.
여기 막혀있구나. 내려가야 되구나. 여기 이제 산들이 왔다 갔다 확실히 높구나.
거기 C 연결돼 있어? C로 가자.
씨?
어, C야, C.
아, 이게 예쁘니까?
아.
그래.
물이 엄청 안 좋게 나왔어. 지저분한 것 같은데.
잘 안 쓸리는데? <laughs> 여보, 이게 나.
되나? 이것도 괜찮은데? 가운데 있는 걸 바깥으로 밀어내고 그 다음에 바깥에 있는 걸 또 바깥으로 밀어내야 돼. 물 많이 안 찼다. 와, 이게 문 다 떼니까 엄청 가볍다 진짜.
되게 잘 접어놨네. 생각보다 안 크다.
밖에 이대로 먹으면 이게 여기 고리가 있어. 지금 됐다, 됐다. 네, 장박 공사 일 단계. 맨 처음에 이 방수포를 바닥에 깔아줬고요. 그리고 이 위에 이 열반사 단열재를 깔고 그 위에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러그를 깔고 생활할 예정입니다. 아, 오늘 이제 여기랑 이 안에 오브돔까지 해서 두 개나 해야 되는데 어, 바닥 공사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참 모자랄 나.
아, 그냥 통째로 가지고 올 거를.
아, 삼 점 오, 삼 점 오 했지. 삼 삼이라 생각했어. 아, 그렇게 해도 이거 하려면 십만 원, 십 미터 넘었어야 되네.
그래도 부족하지. 갔다 오자.
체코텔의 계산 실수로 멍청 비용이 발생했습니다. 아, 십 미터에 혹시 얼마예요?
아.
그거는 십 미터가 아니고 한 롤이에요.
아, 롤이에요?
그 뽁뽁이로 할까?
뽁뽁이? 얼마야? 안녕하세요.
혹시
사장님, 그 열반사 단열재 있나요?
네. 자, 십사만 원입니다.
십사만 원. 이거가 지금 백사십짜리가 오 미터?
어.
이것을 무조건 사야 되는 거지. 아주 좀만 먹고 하자. 배고파.
네.
아유, 허리야. 아. 음.
짜투리도 이거 다 하면 다 되지. 충분히 되겠구만.
아이, 진짜.
아, 된다니까. 왜 여보? 아니, 왜 그래?
아, 짜증나.
뭐가 짜증나? 짜증날 게 하나도 없어요. 충분히 가능해요. 아. 응? 이거 봐, 충분하지? 어? 내 딱 될 거라 했잖아.
아이, 진짜. 아, 이게 뭐야.
뭐긴 뭐야 이거. 어차피 점착이라서 괜찮아. 야! 야! 왕건이가 하나 있었다고. <laughs> 거봐, 다 되잖아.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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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각을 맞추자, 이렇게.
아니지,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바로 맞잖아.
근데 이게 더 따뜻할 수도 있어.
어.
더 두꺼웠네.
예.
아니, 그렇게 안 빠진다고?
어. 네, 이 에크루 아론디 텐트는 그라운드 시트를 체결하게 되면 자크로 완전히 다 밀봉이 돼가지고 바람도 안 들어오고 뭐 고양이나 벌레들도 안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그라운드 시트 한번 체결해 보겠습니다. 음, 이런 식으로 쭉쭉.
네.
네, 이제 그라운드 시트를 다 쳤고 이 위에 러그를 또 깔아줄 겁니다. 전용 러그라서 사이즈가 아마 딱 맞아요. 오케이.
소리 나.
저희가 이번에 장박을 위해서 그 알리에서 광군제 엄청 할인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잔뜩 이제 사봤는데 이제 금액이 너무 저렴해서 일단 품질은 모르겠고 뜯어보고 어떤지 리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거는 뭔가 이렇게 쌀포대처럼 왔어요.
그러게.
그래서 엄청 저렴하길래 막 미친 듯이 담았는데 사실 후기도 없고 그래가지고 다 합쳐서 한 십얼마 주고 산 것 같아요. 저희 에어매트 위에 깔 패드고요. 얘가 한 만 팔천 원? 뭐 그 정도 주고 산 것 같아요. 뭐 나름 두껍고 매트 잡아주는 것도 있고 괜찮은 것 같아요. 만 팔천 원이면. 얘는 오리털, 오리털 이불, 거위털. 오, 어, 두꺼운데?
어. 한번 펴봐.
근데 진짜 거위는 아닐 수도 있어.
어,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laughs> 거위를 빙자. 오, 두꺼워. 오, 엄청 괜찮은데?
그래? 가벼워?
어, 아, 가벼운지 모르겠는데. 오, 아니 색깔이 나는 딱 이런 크림색이 좋은데 천도 예쁘고 저희 텐트랑도 좀 잘 어울리고 퀸 사이즈인데 삼만 이천 원.
아, 아.
거위털 삼만 이천 원이면 진짜 괜찮지.
음.
우리가 이불 맨날 추웠어가지고.
근데 거위털이 아닐 수도 있다는 거.
음, 침낭이네요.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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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저희가 야전 침대에서 생활할 때 거의 침낭을 쓰는데 그 엠제이 삼백이 있고 사백이 있거든요, 집에. 근데 이제 삼백은 겨울에 난로를 아무리 떼도 좀 추운 감이 있어서 그 엠제이 육백을 샀고요. 얘를 이만 사천 원 주고 샀어요. 저희가 침낭 살 때 삼만 얼마 주고 하나씩 샀던 것 같은데 이제 엠제이 육백이면 따뜻한 편이고 겨울에도 쓸 수 있고 금액이 너무 저렴해가지고 그냥 보자마자 담았던 것 같아요. 이거 뭐지? 뭔지도 몰라. 뭔지도 모르겠어.
응.
아, 톱!
뭐야, 뭐야, 뭐야.
너가 사자고 했어.
또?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봐봐.
<laughs> 아이고, 또 저희가 땔감을 맨날 톱으로 썰었는데 어, 이게 천 얼마였나?
어. 어.
근데 이게 엄청 뭐 그냥 영상으로 너무 잘 잘려가지고 이거는 나중에 저희가 땔감 잘라보면서 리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저희가 진짜 몇 년 전에 캠핑 시작할 때 샀던 건데 미니멀럭스 이 크라운 스토브가 왔을 때부터 좀 불량이었고, 얘가 이게 열어서 보면 이 이음매가 항상 좀 불량이어서 냄비 올려놓으면 위험할 거에 까딱까딱거려가지고, 그래서 이 이음매가 계속 불량이어서 쓰기가 불편해서 이번에 스토브를 하나 새로 샀고요. 그냥 뭐 예쁘다기보다는 그냥 실용성 좋은 거? 얘도 이만 얼마인가 주고 샀던 것 같아. 그리고 네이처하이크지만 중국어.
해체가 원래 중국 거야.
아 그래? <laughs> 몰랐네. 아 그래? 중국이 잘 만들어. 실용성이 있어, 실용성이. 오래 쓴다고 생각하면 안 돼.
어.
근데 이거 베이지인 줄 알았는데 그레이네.
아, 그래? 약간 베이지 느낌 있는데?
그레이인데? 이건 카키인데 카키?
아니, 약간 베이지 느낌 있네. 아, 카키네.
카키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면 민트 색깔 같은 거고.
아.
그래서 뭐 이렇게 얹어서 쓰는 거. 그냥 기본 스토브. 가 다리가 이렇게.
한국인 특. 설명서 안 봄.
<laughs> 아, 이거 설명서 이거 필요가 뭐가 있어?
넣는 거 맞는 것 같아.
아, 뭐 어떻게 쑤셔 넣으니까 들어가요. 들어갔죠?
들어갔어?
오, 근데 내가 봤을 때 이거 좀 잡아주는 이렇게 홈이 없어서 냄비가 좀 미끄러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뭐 써봐야 알 것 같고, 뭐 디자인이 예쁜 것 같아요.
어.
지금 이거는 얘도 만 사천 원인가 주고 샀는데 가방도 같이 와요. 뭐 예쁘진 않지만 <laughs>
야, 그거 만 사천 원 좀 비싸 보이는데? 그러니까 중국 제품 치고?
쓰기 맨날 불편하다고 했던 얘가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띠뚱띠뚱 하는 게 있어서 얘를 좀 안전하게 쓰고자 이제 버리기는 이제 이거는 팔 수도 없고 너무 오래돼갖고 버리긴 아까워서 <laughs> 얘를 이렇게 올려두고 냄비를 좀 안전하게 쓰려고 샀어요.
음.
그 다음에 또 스토브를 샀어요. 만 원, 만 원 주고 샀어요. 아, 힘으로 이렇게 체결. 오, 좋은데요?
아.
체결. 내가 볼 때 이거보다 좋은 것 같은데? 이렇게 힘을 주면 이렇게 딱 체결이 돼요. 이렇게 쓰는 거.
아. 그것도 약간 제가 제 생각엔 약간 불안할 것 같은데요.
<laughs> 한번 올려, 뭔가를 얹어볼까?
근데 지금 우리가 이소가스를 안 가져왔어 오늘.
아, 어, 좋아.
괜찮아? 아, 그래?
이거보다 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접어가지고 가방, <laughs> 초록 가방에
아, 그래. 감성 있네.
이렇게 넣어줘 쓰는 거. 이거는 카페트인데요. 저희가 이제 장박할 때 이 러그 생활을 하는데 이 러그에서 뭐 먹고 뭐 흘리고 하니까 너무 더러워져서 러그 위에 깔 수 있는 카페트를 오염 방지용으로 구매를 했습니다.
음. 원래는 이뻐야 되는데
보면 스노우피크 거
아, 제대로 짭이죠?
랑 랑 호랑이 호랑이 꽤 이만 구천 원 정도 주고 샀어요.
호랭이였나? 아, 오케이. 음.
삼만 원 안 되는 돈으로.
음. 이 스노피크는 좀 짭이라 좀 약간 부끄러우니까 <laughs> 안, 보, 안 보이는 곳에 깔아줄래요?
그래서 아무도 몰라. 누가 이거 스노우피크 거라고 생각해.
<laughs> 아, 누가 봐도 짭이기 때문에 괜찮다.
생각보다 작네?
음.
이렇게 쓰는 거지.
오케이.
저 거위
따라다라따.
호텔 느낌의 침구라고 했었는데, 아 근데 얘 색이 예뻐, 색이.
따라라라라. 어, 괜찮네. 네, 제가 이 테이블을 캠핑 처음 시작할 때 사서 지금까지 엄청 잘 쓰고 있는데, 이 테이블로만 생활하기에는 이 위에 뭐 스토브나 이런 걸 올려놓으면은 뭐 요리를 하거나 먹을 때 좀 좁게 느껴져가지고 보조 테이블로 라그넨에서 나온 아이지티 테이블을 한 개 샀습니다. 네, 이렇게 프레임이 있고 다리가 있고, 여기 보면 여기 홈이 있어서 이 홈에 다리를 끼면 되는 것 같아요. 아, 얘를 풀고 풀고 넣고 조이고네. 오케이. 네, 일단은 집어서 넣고,
나무.
네, 이렇게가 이제 기본 상태이고, 엔아이피에서 나온 어, 저렴한 one burner plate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호환이 된다고 해가지고 사봤어요. 음. 저희가 캠핑 처음 시작할 때 사서 좀 상태 안 좋았는데 아직 못 버리고 있는 그 미니멀웍스 크라운 스토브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이 친구. 이 친구가 또 용케 여기에 사이즈가 맞더라고요. 그래서 이 친구를 또 못 버리게 될 이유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 오케이. 오, 처음인데 어떻게 해야 되나? 얘를 먼저 이렇게 넣어야겠지. 그리고 아, 그냥 이렇게 걸리네. 음. 그냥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두 개씩 끼는 거였나?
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만 세팅하고 나머지는 다음 주에 왔을 때 더 꾸미고 세팅을 할 생각입니다. 저희 차에 이 이상의 짐이 안 들어가서 오늘은 여기서 못 자고 이 정도만 세팅하고 네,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네, 얘도 산지 한 이 년이 지난 우드앤번 마이스토브 레귤러인데 보면은 <laughs> 녹이 엄청 쓸어있어요. 그래서 녹 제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케이. 제거가 되는 건가? 어, 예, 예.
아이고. 아이고.
야, 씨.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좀 닦고. 오, 녹, 오, 제거 되네. 오, 괜찮은데? 그러니까 엄청 심한 녹 아니면은 제거 꽤 잘 되네, 얘. 아, 오케이. 야, 야, 그렇게 많이 할 필요 없어. 없을 것 같은데. 그냥 잡고 해야 돼. 오, 괜찮네.
오!
여긴 진짜 뭐야. 와, 이거는.
얘 제대로 안 껴졌잖아.
돌아야 돼. 오케이. 이게 풀이다, 쪼는 거.